CJ 씨지브이가 이천십일 년 베트남에 진출한 이래 역대 가장 빠른 속도로 누적 천만 관객을 달성했다고 삼 일 밝혔다. CJ 씨지브이는 올해 상반기인 지난 유월 이십구일 베트남에서 이천십팔 년 누적 천만 관객을 동원했다. 상반기에 누적 천만 관객을 돌파한 것은 베트남 진출 이후 처음이다. CJ 씨지브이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베트남에서 최초로 천만 관객 기록을 세운 후 이천십육 년 구월, 이천십칠 년 팔월에 각각 천만 관객을 달성했다. 매년 달성 시기를 앞당겨 올해는 상반기인 유월에 성과를 얻었다. 특히 이천십오 년 한 해 관람객이 천만여 명 수준에 머물렀던 것과 비교하면 삼 년 만에 두 배 성장한 규모다. 이에 따라 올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CJ CGV 베트남 상반기 매출액은 이천십오 년 연간 매출액 일조 사천억 베트남동 한화 약 칠백사십억 원을 훌쩍 뛰어넘을 것으로 예상된다. 최근 삼 년간의 인프라 확대 측면에서 살펴봤을 때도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. 이천십오 년 서른 개에 불과했던 베트남 전체 CGV 극장 수는 삼 년 만에 오십칠 개까지 대폭 늘었다. CJ 씨지브이는 올해 베트남에서 연간 매출액 삼조 팔천억 베트남동, 한화 약 천구백억 원, 칠십 개 극장 운영을 목표하며 이천십오 년 대비 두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. 이 같은 성장 비결로는 만 이십이 세 이하의 고객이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유이십이 멤버십 론칭 등 차별화된 멤버십 서비스와 관객 저변 확대에 위한 다양한 영화 편성, 베트남 청년 및 지역민 대상 사회공헌 활동 등이라고 CJ CGV 측은 설명했다.